2가 하나면 2, 2가 둘이면 4, 2가 셋이면 6, 2가 넷이면 8, 2가 다섯이면 10, 2가 여섯이면 12, 2가 일곱이면 14, 2가 여덟이면 16, 2가 아홉이면 18, 2가 열이면 20, 2가 11개면 22, 2가 12개면 24. 2, 1은 2, 2, 2는 4, 2, 3, 6, 2, 4, 8, 2, 5, 10, 2, 6, 12, 2, 7, 2, 14, 2, 8, 2, 16, 2, 9, 18, 2, 10, 20, 21, 22, 22, 24.